안녕하세요. 한국 M&A 종합연구소입니다. 최근 케이에이치그룹이 스테인리스 강판 제조업체인 대양금속에 대한 적대적 인수합병 M&A를 시도하며 논란의 중심에 서고 있습니다. 케이에이치그룹은 대양금속의 최대주주로 올라섰지만 그룹의 오너 리스크와 경영 불안으로 인해 시장의 우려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인수의 배경과 전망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케이에이치그룹 대양금속 최대주주 등극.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케이에이치그룹은 구월 이십사일과 이십오일 이틀에 걸쳐 대양금속 지분 육 점 사오 퍼센트를 추가로 매입하며 총 십칠 점 팔칠 퍼센트의 지분으로 최대주주 자리에 올랐습니다. 기존 최대주주였던 대양홀딩스컴퍼니는 십삼 점 오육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케이에이치그룹이 대양금속 주식을 지속적으로 매입하면서 이번 적대적 M&A가 본격화되었고 시장은 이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오는 시월 말에 열릴 임시주주총회에서는 정관 변경, 이사 및 감사 선임 등의 의안을 두고 대양홀딩스컴퍼니와의 표 대결이 예상됩니다. 케이에이치그룹이 대양금속의 지배권을 확보하기 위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케이에이치그룹 오너 리스크 부각. 케이에이치그룹의 대양금속 인수 시도는 단순한 기업 간의 경쟁을 넘어 오너 리스크와 경영 투명성에 대한 의문을 낳고 있습니다. 배상윤 케이에이치그룹 회장은 강원도 알펜시아 리조트 인수 과정에서 배임 및 횡령 혐의를 받고 있으며 현재 검찰 조사를 피해 해외 도피 중입니다. 배 회장은 인터폴 적색수배가 내려진 상태로 그룹의 법적 리스크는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케이에이치그룹은 이천이십이 년 알펜시아 리조트 인수 과정에서 경쟁 입찰을 가장하여 단독 입찰을 따냈다는 혐의를 받고 있으며 사천오백억 원에 달하는 인수 대금을 계열사 전환사채 발행으로 충당하는 과정에서 배임 혐의가 제기되었습니다. 이러한 경영진 리스크는 케이에이치그룹의 대양금속 인수 자격을 의심하게 만드는 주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상장 폐지 위기 계열사 경영 부실 심화. 케이에이치그룹이 인수하려는 대양금속 외에도 그룹 내 다섯 개 계열사가 현재 상장 폐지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케이에이치건설, 케이에이치미래물산, 장원테크, 케이에이치필룩스, 아이에이치큐는 외부 감사인으로부터 감사 의견 거절을 받았으며 그 이유로는 계열사 간의 자금 거래 불투명성, 담보 제공 문제, 내부 통제 절차의 미비 등이 지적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케이에이치그룹이 대양금속을 성공적으로 인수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이를 경영할 능력이 있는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현재 일부 계열사는 법원의 상장 폐지 결정 효력정지 가처분을 신청해 절차가 보류된 상태이지만 이러한 경영 불확실성은 케이에이치그룹의 내부 문제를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케이에이치그룹의 계열사들은 심각한 영업손실을 기록하고 있어 대양금속 인수 이후에도 그룹 전반의 재무 안정성에 대한 우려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케이에이치그룹의 대양금속 인수 소식은 시장에서도 부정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대양금속 주가는 적대적 M&A 소식이 전해진 후 한때 이천삼백 원대까지 상승했으나 이후 천칠백 원대까지 하락하며 시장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적대적 M&A가 이루어지면 주가 상승이 뒤따르기 마련이지만 케이에이치그룹의 경영 리스크와 계열사의 부실 상황이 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됩니다. M&A 전문가들은 케이에이치그룹의 대양금속 인수가 그룹 전체에 시너지를 제공하기보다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다고 경고합니다. 케이에이치건설과 케이에이치미래물산 등 주요 계열사들이 이미 심각한 영업손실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에서 경영 부실이 대양금속으로 전이될 수 있다는 우려도 큽니다. 케이에이치그룹의 미래는? 케이에이치그룹은 대양금속 인수를 통해 그룹의 사업 확장을 꾀하고 있지만 경영진 리스크와 그룹의 재정적 불안정성으로 인해 시장의 신뢰를 얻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전문가들은 케이에이치그룹이 대양금속과 같은 새로운 기업 인수에 앞서 기존 계열사의 경영 정상화에 우선적으로 집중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과연 케이에이치그룹이 이번 인수합병을 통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지 앞으로의 행보가 주목됩니다. 오늘도 M&A에 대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기업 매각 인수를 고민 중이신 대표님들께서는 저희 한국 M&A 종합연구소를 찾아주세요.